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생수가 흘러가게 하라 라고 하는 주제로 나아가며 생수를 구하고 누리고 이제 우리가 누리는 가운데 관계를 새롭게 하라 라고 하는 7월 한 달을 우리가 지나가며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참된 부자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함께 나눠볼 텐데요. 디모데전서 6장을 중심으로 지금 7월 한 달 동안 쭉 첫째 주, 셋째, 넷째 주 이렇게 우리가 세 번에 걸쳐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이게 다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하나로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임을 봅니다. 여러분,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다른 교훈과 바른 교훈의 그 두 싸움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교훈의 대표 주자는 교만이고 바른 교훈의 대표 주자는 경건을 내세워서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교만이라는 다른 교훈이 말하는 하고 있는 이 교만의 뒤를 보는 것이 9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세대 9절에 보면 부하려 하는 자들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바로 부하려 하는 자들, 이들이 교만한 세상적으로 뭔가를 가지려고 하는 이러한 자들, 바로 교만의 뒤를 이어가고 있는 자들이고요. 경건의 뒤를 이어가고 있는 자들은 우리가 살펴보았던 자족하는 사람, 자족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자족하는 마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며 그것으로 내가 족한 줄 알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그 걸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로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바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딛고 일어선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는 디모데, 바로 경건과 자족하는 마음과 그러한 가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만족을 누리는 그러한 이들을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17절에 보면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라고 하며 여기에서 부한 자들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연결시킵니다. 이 부한 자들은 세상에서 뭔가를 가지려고 하는 재산이 많고 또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이런 부한 자가 아니라 여기에서 부한 자는 바로 참된 부자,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을 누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풍요로움을 누리는 참된 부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래서 참된 부자, 진정한 부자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참된 부자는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 이가 바로 참된 부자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소망이 뭘까요? 소망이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 소망 다 소망하는 게 있고 또 소망을 잘 사용합니다. 나는 소망이 있어, 나는 이런 원하는 것이 있어 라고 하는데, 이 소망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소망은 일어난 일이 아니고 현재 일어난 일이 아니고 미래에 있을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일이 현재로 들어와서 지금 현재가 그 미래를 향하여 가도록 나를 붙들고 나를 이끌어주는 게 소망입니다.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런 겁니다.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것인데 이게 현재의 나를 붙들고 나를 이끌어서 그 미래로 나를 끌고 가는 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자, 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라고 하는 것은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 내가 붙잡혀서 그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 내가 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소망을 어디에 두느냐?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참된 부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즉 하나님에 의해서 붙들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그런 삶을 사는 자가 참된 부자인데, 오늘 말씀에 마음을 높이지 말고 라고 말하면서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 소망을 어디에 두느냐, 그 소망을 두는 것이 결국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겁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는데, 그런데 소망을 거기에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고 하는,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들이 소망을 하나님께 둔다고 하지 소망을 세상에 둔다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내 소망을 하나님께 두었는지 세상에 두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관심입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는 곳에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이 있는 그곳에 관심이 가게 되어집니다. 내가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흥미를 느끼고 거기에 내가 집중하게 되고 관심을 기울이는 것은 거기에 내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두고 어디에 내가 흥미를 가지고 있고 내가 어디에 내가 내 시간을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가를 보면 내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자신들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어디에 관심이 있고 나는 어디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습니까? 어느 곳에 내 관심과 내 흥미와 내 시간이 투자되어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보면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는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되는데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을 보면 정함이 없다라고 하는데요. 이 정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함이 없다는 겁니다. 1차적으로는 우리에게 유익함이 없다는 건데, 여러분, 재물이 우리에게 유익함이 없냐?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 않느냐? 아니요, 유익함을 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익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존재할 때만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것이지 저 영원한 나라와 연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가진 것을 저 천국에 가지고 갈 수 없어서 이것이 정함이 없는 게 아니고요. 이것을 가지고 갈 수 없는 게 아니라 단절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것들은 저 하늘 영원한 나라에 가면 쓸모없는 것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여기에서 가진 것보다 더 좋은 것들로 거기에 채워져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을 가지고 가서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누가 만들어낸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이 금을 잔뜩 가지고 천국을 가는데 금을 잔뜩 싸가지고 가서 천국에 딱 들어갔더니 가보니까 길바닥에 깔려있는 게 금이더랍니다.
천국에는 황금길이니까. 여러분, 이것이 결국 뭐냐 하면 이 땅에서는 그게 너무 귀하고 너무 가치 있고 우리에게 유용한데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천국에 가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우리에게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재물이 필요 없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의 재물이 우리한테 유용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한테 필요한 겁니다. 유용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정함이 없다는 이 단어는요, 고린도전서 9장 26절에 보면 이런 단어로 나옵니다. 향방이 없는 사람처럼 하지 말라라고 하는데, 이 향방이 없는, 방향이 없는 것과 같은 이것이 바로 이 정함이 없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이런 겁니다. 내가 급한 일이 생겨났는데 어디론가 가야 되는데, 어디론가 피해야 되는데 어디로 피해야 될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향이 없으니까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이쪽으로 가다가도 아, 이쪽이 아닌가 봐, 그리고 또 다시 방향을 바꾸고, 또 가다가도 이쪽도 아닌 것 같아, 또 방향을 바꾸고, 이쪽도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방향을 바꾸고, 계속 방향을 바꾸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게 향방이 없는 겁니다. 바로 이게 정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시간대로 뺏기고 힘은 힘대로 다 빼앗기면서 결국 내가 뭐 했지? 내가 뭘 한 거야? 이렇게 우리에게 참 무의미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재물이라는 것입니다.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열심히 가져서 그것을 가지면 뭔가 나에게 의미롭게 그리고 내 삶에 뭔가로 맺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우리를 더 혼란스럽게 혼돈스럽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손에 아무것도 남지 않는, 그저 우리의 손에서 다 빠져나간 모래처럼 우리 손에 쥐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이러한 상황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정함이 없는 재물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소망을 둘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 소망을 둘 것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고 했을 때 여러분 분명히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겁니다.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여러분, 이 부분이 비슷한 부분이 야고보서 1장 5절에 나옵니다. 야고보가 이 비슷하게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러니까 바울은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그리고 야고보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말하는데요. 오늘 이것을 우리가 왜 야고보서 1장 5절을 말하냐면 두 개를 함께 엎쳐보면 우리에게 더 선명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주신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보면 야고보는 모든 것을 후히 주신다라고 했을 때 이 주신다라고 쓴 단어는 일반적인 것을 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지금 디모데에게 후히 주신다라고 했을 때 이 주시는 것은 특별한 어떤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를 합치면 하나님은 모두에게 일방적으로도 주실 뿐만 아니라 특별하게 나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있어야 할 모든 것들을 주실 뿐만 아니라 꼭 내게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후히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야고보서에 보면 이 야고보서가 말하는 것은 꽉 채워주는 겁니다. 어떤 통이 있으면 거기를 꽉 채우는 것이 후히 준다는 이 단어의 뜻이고요. 이 바울이 말하는 이 후히 준다는 이것은 양이 많은 것으로 충분하게 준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뜻인 것 같지만 이런 뜻입니다. 양으로도 가득 채워주고 충분하게 채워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것에 그 그릇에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 이것이 후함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이 두 단어를 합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단어가 시편 23편에 보면 여러분, 다윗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넘치는, 내 잔이 넘치는 이 표현이 바로 이 후히 주시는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양적으로도 충분하게 풍성하게 채워줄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꽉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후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일반적인 모든 것과 또 내게 꼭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꽉 채워주시고 충분하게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꾸짖지 아니하신다라고 했는데 야고보가요, 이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것은 똑같은 것을 매번 구하여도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똑같은 것을 매번 구하여도 왜 그것을 계속 그렇게 똑같은 걸 나한테 구하느냐고 우리를 구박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게 꾸짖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누리게 하신다라고 했는데 이 누린다는 것은요, 풍성하고 세상에서 가진 것으로 누리는 것보다 더 풍성한 누림과 더 은혜로운 일들로 가득 채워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연약해서 우리가 부족해서 똑같은 것을 매번 구하여도 하나님은 그것을 타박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훨씬 더 좋은 것으로 부어주시는, 그래서 더 좋은 것을 갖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둘까요? 이렇게 모든 것을 후히 주시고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할까요? 어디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하나님 앞에 이 소망을 둔 참된 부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18절에서 보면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참된 부자는 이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삶의 열매로 맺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요, 선한 사업을 힘쓰고 선한 일을 행하고 우리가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는 이런 삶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런 것이 나타나는 자가 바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자고 그가 하나님께 소망을 둔 참된 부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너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돼. 디모데에게 너 선한 일을 많이 해야 돼. 너 선한 사업을 많이 힘써야 돼. 너는 너그럽게 많은 이들에게 나누는, 베푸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 이거를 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소망을 두고 참된 부자가 되면 너는 이런 너의 삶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야. 너를 통해서 선한 사업이 이루어지고 선한 일들이 이루어지고 너가 너그럽게 더 많은 이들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이런 모습으로 내가 변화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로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감을 보여주고 나타내고 드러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면 우리는 나와 함께하는 이들에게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데, 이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그 삶, 이렇게 선한 열매가 맺어지는 삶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참된 부자가 되는, 그래서 참된 부자가 되어서 선한 일들을 행하고 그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때 이것이 어떤 것으로 맺어지느냐? 자기를 위하여 장래에 좋은 터를 쌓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생명을 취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오. 터를 닦습니다. 터를 왜 닦을까요? 그냥 내 터니까 터를 닦나요? 터를 닦을 때는 건물을 짓기 위해서 터를 닦는 겁니다. 터를 닦는다는 것은 거기에다가 건물을 짓겠다는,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터를 닦는 겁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 집터를 닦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물을 짓는 것이 아니라 터를 닦아준다는 것은 장래에 그 위에 건축물이 생겨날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위하여 장래에 좋은 터를 닦는다는 것은요, 이 터 위에 나를 위한 어떠한 건물이, 어떠한 집이 세워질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그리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거기에 세워질 수 있는 기회가 바로 내가 지금 뭔가를 세우는 것보다 터를 닦으면 그 위에 하나님이 더 아름다운 건물을 그 위에 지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린도전서 3장 11절을 보면 우리의 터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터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2장 20절을 보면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고 그 위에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터를 닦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모퉁이 돌이고요, 터를 닦는 기준이 되고요, 그 위에 선지자와 사도들이 터를 닦았다고. 그러면 그 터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고요, 그 위에 하나님의 건물이, 하나님의 그 나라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이런 사실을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참된 부자가 되어 선한 일들을 이루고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바로 좋은 터를 닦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터를 닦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좋은 터를 닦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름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며 달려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 터를 닦은 겁니다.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선한 사업을 위해 우리가 힘쓰며 우리는 그 다음 세대를 위한 좋은 터를 닦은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그냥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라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가정을 위한 터를 닦고 우리 자녀들을 위한 터를 닦고 우리의 삶을 위한 터를 닦아가는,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그 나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터를 닦아가는 이 삶을 우리는 계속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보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한 풍성한 그 아름다움을 내 것으로 삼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 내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이끄시도록 내 삶을 던지며 나아갈 때 우리를 통해 선한 역사들이 일어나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좋은 터를 쌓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인생, 우리의 걸음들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좋은 터를 닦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사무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 강해 말씀을 이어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 말씀을 계속 이어가면서 문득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 광야에 있습니다. 다윗이 광야에 있을 뿐만 아니라 사울이 또한 광야에 섰습니다. 똑같이 광야에 있는데요, 다윗은 도망자로 그곳에 있고요, 사울은 추격자로 그곳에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물론 순간에 잘못된 선택을 해서 그가 그렇게 광야로 나아가 훈련받는 그 걸음을 걸어갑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붙들려서 그 인생을 걸어가며 광야에 있습니다. 근데 사울은 자기의 욕심에 붙잡혀서 자기의 욕망에 붙들려서 그 자기의 욕망에 이끌려서 그 광야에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똑같이 광야에 있는데요, 똑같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다윗은 하나님께 붙들려서 하나님께 이끌려서 훈련되어지며 나아가는 그 걸음으로 광야를 걸어가고 있는가 하면, 사울은 자기 욕심과 욕망에 끌려서 그 광야에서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광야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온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그러한 자리에 서게 되지만, 사울은 자기의 욕망에 끌려 그 광야를 달렸던 그 사울은 결국 모든 것을 멸망, 패망이라는 다 망가지는 그 왕국이 무너지는 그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이 걸어가는 걸음 속에서요, 우리가 똑같이 광야에 있어도 다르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붙들리고 하나님께 이끌려가는 그 걸음이 광야에 있는 것과 내 욕심과 욕망에 이끌려가는 그 걸음이 광야에 있는 것, 똑같이 광야에서 광야를 걸어가고 광야를 지나가지만 결국 그 인생의 걸음, 그 마지막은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떤 걸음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많이 고통스럽고 저 사람보다 내가 더 힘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께 붙들려 하나님 손에 이끌려 가고 있느냐, 내 욕망과 내 욕심에 붙들려 이끌려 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내가 얼마만큼 큰 고통과 아픔 속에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느냐는 겁니다. 내가 어디에 소망을 두고 지금 달려가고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고 달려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면 그 하나님이 나에게 오셔서 지금 나의 현재의 삶을 붙드시고 이끄시고 나를 그 소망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이끄실 때 그 하나님께 둔 소망을 둔 자가 참된 부자이고 그 걸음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선한 일들을 이루며 선한 영향력을 끼쳐가며 우리는 그 좋은 터를 쌓아가는 그러한 걸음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다면 여러분, 우리의 선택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이끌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셨고 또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아픔과 어떤 문제와 어떤 답답함 때문에 여러분 이 자리에 오셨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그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며 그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만족하며 그 하나님의 것으로 풍요로운 그 자리에 서기를, 여러분, 그래서 그 하나님을 나의 소망으로 삼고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셔서 나를 통하여 선한 역사들이 이루어지며 내 장래에 좋은 터를 쌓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소망하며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 앞에서 참된 부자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